파열의 관절염 초기인데 이것도 공감해주니.
야야야야야. 님들 S죠? S죠, S. 그니까 상상 안 하지, 상상. 그치?
아리사 개소리할 때마다 꿀밤 때리는 상상 중임.
<laughs> 으악! 아, 극 N이야? 어, 그래? 그러면 무슨 상상이에요? 그게 N이면? 예쁜 여자랑 결혼하는 상상을 한다고요? <laughs> 뭔가 상상 국룰이 좀비랑 죽음, 로또 당첨,
상상 다 하잖아.
거 어떡하지?
도둑되면 잡는 상상 안 해보냐고요? 도둑되면 저는 어떤 상상하냐면 도둑이랑 대화를 해보는 상상을 해요. 저는 이런 자신감이 있어요.
포효하는 상상.
도둑이 있으면 제 이 화술로 그 도둑을 도망치게 만들 거예요.
아리사가 펜타키라는 거 상상하는데 끝나겠네요.
안녕하세요. 지금 이렇게 하시는 거 소용없습니다. 제가 도움을 드릴 테니 잠깐 앉아보세요.
도둑이 외국인이라서 말 안 통하면 어떡하냐 리사야.
왜 어쩌다 도둑질 하게 되셨죠?
너무 무섭다.
그러셨군요. 많이 힘든 일이 있으셨군요. 난, 아, 진짜, 아니, 진짜로. 아니, 진짜.
데도
만약에 저를 죽이려고 하잖아요, 만약에. 아니, 약간 나도 사이코인 척 할 거야.
어떻게든지 알잖아.
너 살인자구나.
리사야, 나도 어떤 보라색단 화법으로 치즈 빼간다.
나도 사실 살인자인데. 우리 같이 한번 팀을 이뤄볼까?
어떡하냐?
이렇게 한 다음에, 아니면 약간 밑으로 들어간 척 해가지고. 아, 저는 사실 이런 것에 꿈이 있었습니다.
아랫도리가 떨려온다.
이러면서 밑으로 들어간 다음에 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들어봐.
너는
약간 부활해. 그래서 막 비위를 겁나 잘 맞춰줘. 아, 역시 역시. 아, 지금까지 몇 명 주셨습니까? 이렇게 한 다음에 뒤에서 배신할 거임.
두들겨 패는.
그때 상황을 벗어날 거임. 어, 어때? 아, 진짜 어때? <laughs> 진짜 망상이라고요? 야, 이게 찐따 망상이야. 그럼 여러분 만약에 살인자를 만나면 어떡할 거예요? 도망도 못 가. 앞에서 칼 대고 있어. <laughs> 이러고 있어. 일단 살인자한테 뒤를 보여주면 안 되거든요? 왜냐면 싸워야 돼. 아닌가? <laughs> 아니, 그럼 침을 뱉을까 갑자기? 채! 죽여! 죽여봐! 이렇게 해야 되나? 죽여봐! 죽어야겠네요. 대신 죽기 전에 어머니에게 문자를 보낼게요. 공지 남겨달라고? 아, 제가 오늘 집에 돌아오는 길에 찔렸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아마 곧 죽을 것 같습니다. 잘, 잘 죽어라 리사야? 아우! 그럼 님들은 만나면 어떻게 한다고요? 그냥 도망만 칠 거라고요? 만약에 그럼 막다른 길이면? 어? 벽을 타고 자리를 바꾼다고요? 이렇게요?
님 건즈 안 해봄? 스페이스 두 번 누르면 벽 타고 달려가.
이렇게 팍 이렇게 때린다고? 이렇게 다다다다다다 해서 팍 와다다다다다 팍 이렇게? 이게 돼요? 이게 어? 기본 소양이라고 이게?
무영이들 기본 소양이 미을미을.
말이 안 되잖아.
그냥 찔리고 이 세계 가서 판타지를 느끼거라.
살인자를 만났을 때.
응.